1. 오동도. 동백나무 숲과 아름다운 해안 산책로로 유명하며 오동도 등대에서 멋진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2. 돌산공원 해상 케이블카. 여수 밤바다와 일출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명소로 케이블카를 타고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3. 향일암. 절벽 위에 위치한 사찰로 장엄한 일출과 파노라마 같은 바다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4. 여수 엑스포 해양공원. 2012 여수 세계박람회 개최지로 현재는 공원과 전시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5. 고소동 벽화마을. 알록달록한 벽화와 골목길이 매력적인 곳으로 사진 찍기 좋은 포토스팟입니다. 6. 종포해양공원. 낭만포차와 함께 여수 밤바다를 즐길 수 있는 장소로 돌산대교 야경이 인상적입니다. 7. 무슬목 해변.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일출과 파도 소리를 감상할 수 있는 힐링 명소입니다. 8. 방죽포 해수욕장. 조용하고 아늑한 해변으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적합하며 드라이브 코스로도 인기 있습니다. 9. 여수 예술랜드 조각공원. 다양한 미디어 아트와 조각 작품이 전시된 공원으로 색다른 문화 체험이 가능합니다. 10. 하멜 등대. 네덜란드 선원 하멜의 이야기가 담긴 등대로 바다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